안녕하세요. 군무원만 제대로 국어 송은영입니다. <laughs> 반가워요. <laughs> 어, 여러분들 이제 영상 잘 활용하고 있으시다고 또 말씀을 많이 주시니까 제가 힘을 내서 시험 직전까지 중요한 포인트들 잘 한번 찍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우리 옛말의 문법 뭐 공부 제대로 하신 분들도 있고 음, 좀 접근하기가 어려워 보여서 시험에 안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라고 주문을 걸면서 안 해버리신 분들도 있으시죠? 어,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제 당락이 아주 작은 점수 차이로 일어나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중요하다, 나올만하다, 그동안 많이 나왔다 라는 것들은 잘 챙기셔야 합니다. 어, 여러분 음, 옛말의 문법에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왔던 부분, 그리고 가장 많이 나올 부분은 바로 제자 원리입니다. 그래서 제자 원리와 관련해서 음, 좀 정리를 해볼게요. 훈민정음 초성과 중성의 제자 원리가 적용이 되죠. 그래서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떴어요. 그래서 상형의 원리로 기본자 다섯 개를 만듭니다. 강, 너, 머, 서, 울 이렇게 해서 암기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기본자 다섯 개를 만든 다음에 거기에 가획, 획을 더해서 혹은 이체자, 형태가 아예 다른 그런 글자를 만들게 됩니다. 이게 훈민정음 어떤 초성의 원리고요. 구체적으로 보시면은 상형의 원리 한자 좀 봐주세요. 한자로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모양을 본떠 만들었는데 어떤 모양을 본떠 만들었냐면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듭니다. 그래서 어떤 발음기관? 첫 번째는 혀뿌리가 목구멍을 닫는 형상을 본뜨죠. 어, 우리가 이제 기역 같은 경우는 연국의 음이잖아요. 현대국어의 어, 체계로 보면 연국의 음인데 이제 뒤쪽에서 소리가 나기 때문에 목구멍을 닫는 형상을 어, 본떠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자가 기역이에요. 그리고 어금니 아자를 써서 아음이에요. 아음, 아음. 음, 여러분 잘 봐주세요. 그리고 혀끝이 윗 잇몸에 닿는 현상을 본떠 만듭니다. 우리가 니은 같은 경우는 이제 치조음이라고도 하고 혀끝소리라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혀끝이 윗 잇몸에 닿는 현상을 본떠 니은을 만들고요. 그리고 입에 뚫린 형상을 본떠 미음을 만들고요. 더불어서 이렇게 입술 순자를 써서 순음도 잘 봐주세요. 그리고 이의 형상을 본떠 시옷을 만들고요. 그리고 목구멍의 그런 구멍의 형상을 본떠 이응을 만듭니다. 근데 이 이응은 어 우리가 지금 뭐 받침 이응의 이응이 아니죠. 히읗의 기본자 이응입니다. 어, 제 이름은 송은영 해서 송에도 받침 이응이 들어가고 영에도 받침 이응이 들어가잖아요. 그 이응이 아니에요. 그쵸? 어, 요 받침 이응은 요 기역에 해당하는 이체자에 해당을 하죠. 그렇게 해서 강 넘어 서울 기본자를 만든 다음에 가획의 원리로 획을 하나 더 해야 됩니다. 그래서 키읔. 음, 그리고 이체의 원리로 음, 같은 어떤 발음의 원리를 가졌지만 어, 다른 형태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기역과 관련된 이체자, 바로 무엇입니까?
옛이응이라고도 하고 꼭지 이응이라고도 하죠. 이게 지금 현대국어의 받침 이응의 기능을 합니다. 그쵸? 그래서 이 이응이 지금 현대국어에 와서는 꼭지가 떼어지고 요 받침 이응, 송은 영 할 때 초성이 아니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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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종성의 이응이 이제 해당을 하는 거죠. 그리고 혀소리, 그쵸? 니은이 기본자이고요. 획을 더해서 우리가 디귿, 획을 하나 더 더해서 티읕. 그 다음에 이 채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기에다가 띡띡 하면은 리을이 <laughs> 가획자인 것 같지만 이채자입니다. 우리가 기본자와 가획자를 구분하는 원리는 이 기본자에다가 획을 더했을 때 소리의 세기가 세지면 가획으로 보거든요. 근데 리을은 소리의 세기가 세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채자 여러분 중요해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리을은 이채자예요. 가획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미음에 가획자 비읍 그리고 피읍이 있고요. 그리고 미음에 해당하는 이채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옷에 해당하는 시옷에 해당하는 어, 가획자 지읒과 치읒, 그리고 이채자는 지금은 사라졌지만 어, 소실문자이지만 반치음이 해당을 하죠. 그리고 요 이응은 히읗에 해당하는 기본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획자에 우리가 여린 히읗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도 있는 히읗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기본자 이응이 그쵸, 후음에 해당하는 게 히읗의 기본자이지 송은 영할 때 받침이응이 아니다라는 것도 한번 봐주세요. 이 한 판 안에 쓰이는 한자 봐주시고요. 기본자, 가획자, 그리고 이채자 이렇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아음, 그리고 설음, 그리고 순음, 그리고 치음, 그리고 후음에 해당하는 한자도 우리가 쓰지는 못하더라도 읽을 수는 있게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군무원국어 어렵다고요? 군무원제국 닷컴으로 오세요. 여러분, 그 다음 중성입니다. 음, 하늘, 그리고 땅, 그리고 사람의 모양을 본떠서, 그래서 기본자는 역시 중성도 상형의 원리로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기본 글자를 만들고 기본 글자를 합하여, 합하여 우리가 자음은 이제 또 다른 글자를 만드는 원리가 가획과 이체 원리였잖아요. 음, 훈민정음 중성 같은 경우는 기본자의 그치, 합용의 원리로 더해서 어, 더해서 합용의 원리로 나머지 글자들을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모양을 본떠 만들었는데 이 어떤 세상을, 우주를 구성하는, 그죠? 하늘, 땅, 사람의 모양을 본떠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자 둥근 모양입니다. 하늘을 본떴어요. 하늘을, 하늘을. 음. 그리고 편평한 모양은 땅을 본떠서 을을 만듭니다. 그리고 일어선 모양은 사람을 본떠 만들고요. 그래서 아래아 그리고 으, 이를 세 개를 만들고요. 그리고 초출자는 음, 요 기본자에 기본자끼리 더한 거예요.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하면, 그쵸? 아래아자, 으자, 그리고 이와 아래아, 그리고 으 아래에 아래아자를 붙이고 그리고 아래아자 이자를 더하면은 각각 우리가 어, 오, 아, 우, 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개를 만드는 거예요. 이 네 개를. 그리고 이 초출자에다가 음, 아래아자를 하나씩 더 더하는 거죠. 하나씩 더 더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요, 야, 유, 여가 되죠. 그렇게 해서 제출자를 만들고요. 그리고 또 합용의 원리로 또 여기서 만들어진 글자를 또 더해서 다른 우리가 종성자를 만들게 됩니다. 종성자는 따로 만들지 아니하고 초성 글자를 다시 쓰도록 한다라고 해서 종성부용 초성을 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종성은, 종성은, 음, 초성을 다시 쓰면 돼. 따로 만들지 아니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에, 그러다가 음, 종성을 초성에 있는 글자를 모두 다 쓸 필요는 없잖아. 그래서 우리가 기역, 그리고 예디응, 디귿, 니은, 비읍, 미음, 시옷, 리을에 여덟 글자만 종성 표기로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어, 여덟 개의 종성으로 뭐 족하지 않겠냐, 충분하지 않겠냐라고 해서 팔종성 가종용, 그래서 여덟 개의 종성자만 어, 쓰는 형태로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옛말의 문법에서는 그러면 지금 우리의 요 글자를 어떻게 만들었냐에 해당하는 제자 원리가 가장 많이 나오고, 그리고 운용 원리가 시험에 또 많이 나오는데 그것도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가장 많이 나오는 훈민정음 제자 원리 공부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복습의 기회가, 그리고 이거라도 잡고 가야지라는 공부 안 하셨던 분들은 기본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챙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laughs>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